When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m always lost.
마요? 마요?
There's nowhere else to go.
콜라.
All I do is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
아이고 이뻐 우리 콜라. 응. 빨리 와.
Giving up is all that I can. Surrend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me. With your love, find my rest and I can see you lead me.
밥 먹자. 담요 일로 와.
You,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
홍시야. 아이고 우리 홍시.
You, you hold my world again.
밥 먹자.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
<laughs> 괜찮아. 나리야. 아이고, 어떻게 밖에서 살았어. 그 작은 소리에도 놀래서. 나리. 나리, 나리, 나리. 나리. 고랑지. 나리. 고랑지, 고랑지. 나리.
더니까 어디 가지 말고 나리야. 응? 뭐야. <laughs> 나리야. 사료파. 응? 우리 우유는 사료파예요. 캔을 그렇게 잘 안 먹어요. 우유. 나리씨. 거길 왜 올라가? 콜라야. 일로 오세요. 콜라? 콜라. 아이고. 콜라야. 더웠지, 우리 콜라. 콜라. 금방 줄게, 콜라야. 아이고. 다 줬다, 우리 콜라. 언니 갈게, 밥 먹어, 우리 콜라. 아, 이뻐, 우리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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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뻐라. 콜라 밥 먹자. 여기 바람이 솔솔 분다. 그치? 가 먹어. 캔 시원할 때 먹자. 언니 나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응? 언니 일어나. 놀라지 말고 우리 콜라. 어떡할까?
언니 갈게요. 거기 있어? 어, 거기 올라가. 콜라 언니 갈게. 어? 콜라. 아이고 이뻐 우리 콜라. 응. 콜라. 가서 밥 먹어 우리 콜라. 언니 갈게. 얼른 가 먹어 콜라. 얼른 내려가 먹어요. 많이 먹어. 아유 언니 일로 왔어. 어, 일로. 아유 이뻐 우리 마. 아유. 어. 로즈. 로즈 일로 와. 어, 우리 마요. 마요야? 아유, 모기가 한 여름보다 더 많은 것 같아. 아니, 로즈 왔어? 응. 마요? 로즈 왔네. 땀이 줄줄 흐른다, 땀이. 응? 조금만 있어, 금방 줄게. 알았어, 언니. 언니도 급해. 미안해. 언니도 빨리 주려고 노력 중이야. 아이고, 우리 마요 이뻐라. 마요? 마요? 알았어. 로즈 일로 와. 먹어, 얼른. 로즈 언니 갈게. 와, 벌, 벌.
월마당 왔어? 뭐가 있어? 금방 줄게. 월마당? 아니, 밖에 와서 먹어. <laughs> 어, 빨리 와. 가자. 소마, 샤넬. 잠깐만, 사람 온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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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넬 어디가? 아니야, 아니야. 음, 가자. 가자. 갔다, 사람. 얼른 와. 샤넬, 소마, 유자는. 가자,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차 오기 전에 가자, 소마. 샤넬, 가자. 얼른 가자, 소마, 샤넬. 차 오기 전에 가자. 얼른 가자. 언니가 가야 돼? 빨리 와. 빨리 와, 소마. 어, 샤넬. 언니가 빨리 가야 되겠다. 헉, 차 온다. 얼른 들어가. 차 와, 차 와. 차 와, 샤넬. 차 와. 차 와. 안 돼, 안 돼. 안 해. 샤넬 가자. 옳지, 옳지. 어, 샤넬 들어가. 어, 가. 샤넬. 샤넬 들어가, 이제. 들어가. 응, 옳지. 솜이, 빨리 들어가. 빨리, 솜아. 괜찮아. 유자야? 유자 언제 왔어? 유자가 왔어. 솜이가 아니라. 어이구, 유자 언제 왔어? 유자, 먹어, 먹어.
솜이는? 솜아 빨리 들어가. 얼른 얼른. 언니 갈게. 솜아 빨리 들어가. 밥 먹어. 얼른. 언니 속썩이지 말고. 차 올지도 몰라. 얼른 제발. 어 그래, 유자도 왔어. 얼른 들어가 솜아. 응, 응. 유자 잘 먹네. 솜아 얼른 와. 얼른 빨리 먹어 솜아. 좋아하는 닭가슴살 더 많이 넣어놨어. 얼른. 언니 갈게 솜아. 아, 저는 왜 또 긁었나 봐. 솜아. 어. 아, 얼른. 알았어. 밥 빨리 줄게. 얼른 가 먹어. 얼른. 언니 갈게. 밥 먹어. 야, 이렇게 들어 누워 있어요? 나리씨? 아이고요. 아이고요. 우리 나리씨. 나리야. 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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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리. 나리, 나리. <laughs> 아이고. 엄마는 어디 갔어요? 엄마 찾으러 갑시다. 응? 어이, 너 컸다고. 너 엄마 괴롭혀. 가봅시다. 우유. 야, 우리 우유는 어디 갔어?
금방 갈게. 모잉. 어이. 우유 자. 언니 내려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일어났어? 미안해.